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주 사랑 안에서
야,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한다. 그래서 도서관이 너무 좋아갖고 도서관보다 더 좋은 데가 없어서 그렇다.
교회가 할 일 중에 중요한 일이 신학교를 후원하고 하는 거니까 마땅히 할 일을 하는 거라 생각합니다.
오늘 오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요. 제일 크게 떠오른 생각이 제가 대학부 다닐 때 목요 찬양 가서 서빙고에 가서 은혜 받았던 기억이.
내 눈 들어 그렇습니다. 내가 주 안에 있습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.
다시 복음으로. Revive PUTS.